안녕하세요, 양치기.
네, 블루피쉬입니다.
네. 음, 이번에는 뭔가요?
자, 이번에는
골든 라이탄이군요.
네, 그 우리나라 팔십 년대 이 비디오방의 아주 선풍적인 인기 캐릭터, 네, 골든 라이탄인데요.
예. 네. 그렇죠. 저도 이건 티비에는 방영 안 됐었죠?
네, 안 됐습니다.
예, 티비로 보진 않았고,
그 주제가가 굉장히 멋지고, 그리고 이 황금색 큰 로보트가 또 변형해가지고 그
예. 예. 라이터로 변신을 하는.
그쵸? 예.
예.
<laughs> 라이, 라이탄, 라이타인데, 라이타인데 또 금색, 금색 라이타죠.
근데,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두풍 라이터를 만, 보고 만들었다는 얘기가 진짜일까요?
그건 모르겠어요.
예.
아무튼 그 무지개 빔을 딱 맞아가지고 이제 커지면서 이 탁탁탁 열리면서 이 변신한 장면이 굉장히 멋지게 연출됐던 그런.
예. 예. 아, 저는 이걸 좀 커서 봤거든요.
네.
커서 봤는데 얘가 라이터로 변신을 해서 별로 하는 게 없어서. 예.
아니요, 되게 작아, 이렇게 작으면 이렇게 비율이 좀 작게 나오는데 굉장히 많이 활약을 해요.
예, 작아, 예. 예, 예. 예.
이렇게 어, 아무튼 요건 반다이에서 네, 출시가 됐던 제품이고, 음, 두 종류가 출시가 됐었는데, 하나는 이 골, 이, 이만한 박스에 골든 라이탄이 이제 변형되는 하나만 있는 제품이고, 네, 이것은, 이건 이제 여섯 명이 다 들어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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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네. 예, 그렇죠. 예.
네, 박스.
근데 이거는 재판이 안 돼서 그런지 저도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요거는 재판이 안 됐었죠.
저는. 예. 예.
네, 안 됐고, 그 이렇게 옆면 보시면 이렇게 각 메카 설명이 이제 돼 있고, 이렇게 완성품, 완성된 이렇게 도면이 그려져 있어요.
예. 예. 오, 이건 비포 애프터가 너무 다른데요?
그러니까 네, 이제 골드하고 원래 이제 실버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어, 금색 그대로 그냥 도색해서 이렇게 돼 있죠.
예. 예. 예.
그다음에 이제 이 런너는
전체가 금색이군요.
예, 금색으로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돼 있고, 이게 아카데미에서도 이런 금속 재질 런너를 쓰긴 하는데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칼라 설명서가 이렇게 아주 이쁘게 이쁘게 또 돼 있죠.
예. 어우.
어, 골든 라이탄, 뭐 스코프 라이탄, 뭐 아이시 라이탄, 덴지 라이탄, 타임 라이탄, 그리고 메카닉 라이탄, 예, 이렇게 다 각자의 이제 서브 머신인데, 골든 라이탄 이제 뭐 위기에 처하거나 이제 그러, 예, 그러면 이제 뭐 그때 극 중에서 막 이렇게 액체를 맞아가지고 이 막 녹았는데, 메카닉 라이탄이 막 수리해주러 오고 막 그런 장면이 또 있죠.
메카닉 라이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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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는, 예. 네. 애들이 보기에는 정말 재밌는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아기자기하고 막 줄어들어서 자기 책상 위에서 얘네들이 막 회의도 하고 막 하니까
예. 예.
꿈이죠.
네, 이렇게 이제 돼 있어요.
아, 근데 이게 팔십 년대에 나왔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 이게 본드로 다 붙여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골든 라이탄이 굉장히 인기가 있었거든요.
예.
근데 왜 이거를 제품을 안 내줄까? 네, 왜 안 내줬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이게 굉장히 정교해요, 사실.
예. 예.
네, 런너 수도 많고, 접착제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그래서 그 당시에 이걸 제품으로 냈을 때 좀 만들기 어렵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네. 예. 그럼 그 당시에 이게 골든라이탄 이, 이 종류 말고 국산으로 나온 종류가 하- 있었나요? 프라로?
아, 프라로는 네, 네, 없었어요.
그쵸? 그쵸. 저도 본 적이 없어서.
없었고 뭐 이제 예, 고무지우개라든지 뭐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나왔는데, 아마 이거는 생각은 발매를 할까 생각은 했을 것 같은데 국산 실정에는 좀 안 맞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예, 예. 그렇게 그런 것들은 있었는데, 예. 어, 너무 작아요.
네.
진짜로.
그래서 작은데 생각 외로 굉장히 초정밀 모형인 것 같아요.
예. 얼굴 몰드도 되게 괜찮은데요?
예, 얼굴이나 각 이제 기계 같은 요런 파츠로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요렇게 이제 푸짐하게 들어있어요.
예. 예. 예.
여섯 개가 이렇게 골든라이탄 이렇게,
어, 팔 관절도 움직이나요?
네, 팔도 위아래, 그리고 여기 이제 관절부 이렇게 움직이고, 머리도 움직이고,
아, 어. 완전 딱 골든 라이탄이네요.
네, 다리 부분도 이렇게 움직이게끔 돼 있어요.
크기랑.
근데 저는 그 만화에 이제 노란색으로 많이 표현이 좀 돼 있는 것 같아서 노란색으로 좀 도색을 해봤는데, 어, 이게 골든라이탄이 이제 작아, 작을 때는 조금 이제 등신대가 좀 귀엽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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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그매지, 예. 바뀌고, 아.
예, 그래서 그 전투 장면에서는 예, 이렇게 조금 그 큰 모습으로 이렇게 좀 나오죠.
예. 커지게. 어.
이건 이제 얼마 전에 발매했던, 예, 소프비인데,
그쵸. 아, 근데 제가 저기 한 게, 이게 원래 여기 보면 이렇게 이, 여기 같은 경우는 이게 뭐랄까요?
그쵸, 예, 예,
고개 있고 이게 없는 게 있잖아요.
예.
예. 그 차이가 혹시 아세요?
그러니까 이거 느낌이겠죠. 이제 이게 작은 만화에서는 이게 다 막 햇빛에 반사되고 막, 예, 요런 느낌인데, 초합금도 이렇게 돼, 예, 돼 있잖아요.
예. 아. 예, 초합금은 이렇게 되어 있고, 예.
근데 이건 소프비기 때문에 아마 그런 표현은 조금, 예,
예, 이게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초합금도 반다이에서 나온 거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또 일반 거는 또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예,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제, 예, 항상 필살기 팍 찔러가지고 이렇게 뽑아내는 그런 무시무시한 필살기를 좀 갖고 있죠.
예, 눈에 불도 들어오고. 예. <laughs> 참 뽑아내는 건 참 그래요. 예.
예, 그렇죠. 좀 잔인하긴 한데, 예,
예, 잔인하죠, 로봇이지만. 예.
아 근데 이렇게 딱 보니까 그냥 딱 지포 라이터 같네. 그냥 앞에서 딱 보면.
네.
근데 이게 딱 이게 이 이렇게 뭐랄까 이게 쭉쭉쭉 되어 있는 거는 두퐁 라이터랑 거의 똑같아요. 이게.
음.
그래서 예전에 막 그런 얘기 많았거든요. 두퐁에서 두퐁 라이터랑 너무 비슷하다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이게 그 당시에 반다, 아, 뽀삐, 뽀삐 초합금 보면 더 사실 라이터 같거든요.
예. 뽀삐. 예. 예, 라이터 같죠, 완전히.
그냥 뭐 쇳덩어리에다가 이제 요거는 이제 프라모델로 돼 있는데, 어,
예. 그러고 보면 이 제품이 된 것도 되게 많네요, 보니까. 옛날 포피도 있고, 그 다음에 그 후에 또 박스로도 따로 나오고, 그 후에 이 골든 라이터만 또 따로 두 가지인가 세 가지 버전 나왔고요.
네. 네. 제 뭐 이제 가차폰 같은 그런 작은 제품도 있고 한데, 음, 프라모델은 그렇게 다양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프라모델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두 종류 이제 나왔었고, 이렇게 다 기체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정교해요.
예. 예. 어우.
이제 안에 뭐 메카닉 부분이라든지 그 얼굴도, 예, 다 이제 미남형 로봇이거든요.
예. 얼굴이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예.
보면 뭐 안경 쓰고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뭐
예. 다들 특징이 있네요.
그렇죠. 예, 시간 멈춰주는 뭐 이렇게 타임 라이탄 같은 경우도 요, 요런 부분 이제 이렇게 좀 귀엽게, 예, 귀엽게 설정할 수 있게끔 이렇게 좀 되기도 하고, 어,
아, 움직여주고. 근데 딱 보면은 얼굴들이 되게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보면.
근데 이게 전체를 접착제를 사용해서 만들어야 되니까 아우, 어렵더라고요.
예. 예.
이게 생각보다, 예, 생각보다는 조립하기가 그때 당시 어린이들이 만들기엔 좀 어렵지 않았을까?
어, 나 너무 작은데요?
예, 그런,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손바닥에 올려놓으면 한 요 정도 크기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눈, 코, 입 다 표현돼 있고, 예.
예. 어우, 예. 도색하는 게 더 힘들 것 같은데요?
어, 그렇죠. 저도 이제 좀 빨리빨리 이렇게 도색하느라고 좀 삐져나온 부분도 있긴 한데, 어, 이게 어릴 때 나왔으면 사실 진짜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만약에 만들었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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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만들기가 너무 힘들지 않았을까요? 어렸을 때면?
어려, 어려워요. 좀 어렵고, 어, 정교하기 때문에 좀 어려웠을 거예요.
예. 예. 근데
그리고 골든라이탄 요만한 박스에 이제 변신되는 모델도 그것도 백 퍼센트 다 접착제 써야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면도 많고 그래서.
힘들어요. 예. 몇 기로 한번 사봤는데요. 몇 기를 옆에 접착 부분을 다 벗겨내서 이렇게 붙여야 되, 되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음, 음.
힘들어요, 확실히.
양신님은 이거 비디오를 안 보셨다 그랬죠? 어릴 때.
예, 왜냐면은 팔십 년대면은 예, 제가 좀 나이가 좀 있을 때라서 예, 제가 만화책은 되게 좋아했는데 돈이 없었는지 비디오는 많이 못 봤어요.
네. 음. 그쵸.
예.
이제 이게 뭐 황금용사 골든라이탄 이제 나와가지고 뭐,
예. 근데 이게 나이가 들어서 이게 가끔 한두 개씩, 한두 편을 본 적이 있었거든요.
네.
궁금하니까 찾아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예.
굉장히 재밌어요.
예.
만화가 재밌고 그림체도 이제 되게 활력적이고 그런 부분이.
근데 이게 주제가를 한번 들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주제가가 되게 좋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일본 거랑 국산이랑 주제가가 똑같나요?
음이 같아요. 음.
음만 같죠?
네, 음이 같고 이제 가사는 좀 틀립니다.
아. 예, 가사는 틀리고.
네.
역시.
그 골든 라이탄 이제 초합금 제품으로는 많이 이제 접해 보셨을 텐데, 네.
그렇죠.
요거 이제 요런 프라모델도 있었다는 거. 그리고
어, 이게 저는 이거는 저도 지금 처음 보는 제품이거든요.
네.
저도 많이, 많이 그 프라모델을 많이 봤다고 했는데 이 제품은 확실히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저는요.
좀 네. 이렇게 이제 또 여섯, 여섯 개의 기체를 이렇게 세워놓으면 아기자기한 어떤 모습도 좀 연출이 되고, 어.
예. 그러면 이 여섯 개짜리는 프라모델이 요게 한 종류만 보신 거죠, 지금까지?
네.
프라는 하나도 그 뭐냐, 그 이렇게 박스로 든 얘, 얘만 골든 라이탄만 들어있는 거 말고 요 제품은
네, 두 가지가 나왔었어요.
두 가지가 나왔었고요.
네.
예, 저도 반다이에서 그거는 저도 봤거든요.
반다이에서는.
근데 이거는 저도 처음 봐가지고, 예.
네.
재판을 했으면 참 재밌었을 것 같은데.
네. 자, 오늘 그 미니 박스 이제, 어, 추억의 황금전사 골든 라이탄, 이렇게 박스가 굉장히 멋지게 돼 있어요. 박력 있게끔.
그렇죠.
자, 오늘 골든 라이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치기.
네, 불빛이었습니다.
네.